고린도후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겉사람과 속사람에 대해서 똑똑하게 짧은 말씀 안에 사도 바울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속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속사람에 대해서 물론 여러 가지로 내용을 많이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속사람 설교를 이제 여러 번 하게 되는데 계속 중복되기도 하고 반복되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말로 내 속사람을 내가 발견하고 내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내 속사람이 하나님과 관계가 분명히 좋아지고 그러면 축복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에 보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은 부모로부터 났지만 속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으로 거듭난 영이 그게 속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겉사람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물론 좋은 거 잘 잡숫고 운동하고 그러면 겉사람이 건강하지요. 그런데 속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성령 충만히 받아야, 기도와 말씀으로 신령한 하나님의 그 생명을 많이 받으면 속사람은 예수를 믿고 거듭나고 중생해야 속사람이 그때부터 출발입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물론 영혼이 있어요. 그러나 그 영혼은 죽은 상태입니다. 죽어 있는 상태예요. 물론 살아있긴 살아있지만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 영혼은. 그러나 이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세례받고 그래야 그 영이 이제 속사람으로 정말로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잘 되어지고 그때부터 이제 속사람이 눈을 뜨고 속사람이 이제 자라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은 태어나면 잘 먹고 잘 자라야 되잖아요. 그와 같이 우리 속사람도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자꾸 자라가야 돼요. 건강한 영혼이 잘 자라야 됩니다. 근데 오래 믿었는데도 영혼이 병들어 있고 기형하고 장애인이고 자라지 못하고 난제이고 그러면 부모의 마음이 어떠겠어요? 하나님 마음이 어떠겠어요? 우리 영이 깨끗하고 아름다우고 건강하게 잘 자라야 하나님도 보시기에 좋으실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야 부모가 기쁘지요? 자식이 병들고 기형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그러한 모습이 보면 부모가 얼마나 속이 타고 그 자식 때문에 얼마나 마음고생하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이 얼마나 깨끗하냐, 영혼이 얼마나 건강하냐, 영혼이 얼마나 잘 되냐, 하나님과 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해야 영이 무럭무럭 자라가요. 그래서 사람은 영적 나이가 있어요. 육신의 나이가 있듯이 영적 나이도 있어요. 근데 대다수 영적 나이가 어려요. 대다수가 영적 나이가 어리고 영적 나이가 이렇게 장성하고 성숙한 사람은 좀 보기 드물어요. 보기 드물어요. 우리 영이 무럭무럭 자라서 영의 나이가 많이 올라가면 그 사람이 큰 일꾼이 되고 영향력이 있고 하나님 보시기도 아름답고 기쁘게 살고 사람 앞에도 영향력이 있고 많은 사람에게도 기쁨을 주고 은혜를 주고 그런 영적으로 장성한 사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속사람이에요. 핵심은 속사람이에요. 평생 믿었다. 직분이 이만하다. 물론 사람 보기엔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속사람이 형편없다. 속사람이 병들었다. 속사람이 약하다. 속사람이 어리다. 그러면 그 사람은 좀 답답한 사람이고 불쌍한 영혼이에요. 혹시나 내 영혼이 불쌍한 영혼이 되면 되겠어요? 안 되지요? 내 영혼이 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중요한 겁니다. 제가 반복되는 설교를 계속할지 몰라요. 내용은 거의 유사합니다. 조금씩 물론 제가 내용을 또 보충해서 만들고 합니다만은, 그래서 첫째로 속사람은 썩지 않는다. 말은 속사람은 죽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겉사람은 늙으면 죽지요. 근데 속사람은 죽는 게 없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속사람이 이제 태어나요. 그러면 죽음이 없어요. 육신은 이 땅에서 살다가 물론 죽겠지만 그러나 영혼은 하늘나라 가서 영원히 영원 무궁토록 산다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삶의 가치관 어느 게 더 중요해요? 물론 육신으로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좋지요. 그러나 영혼이 잘 돼서 하늘나라 가서 잘 되는 거, 그게 더 중요하단 말입니다. 우선순위, 삶의 우선순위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삶의 우선순위, 삶의 가치관 이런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영성이 보여요. 좀 가까이 지내보면 그 사람 영성이 보여. 아, 사람 가치관, 삶의 어떤 기준이 정말로 속사람과 영원한 것을 위해서 투자하고 수고하고 그렇게 애쓰고 있구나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삶에서 그게 드러나요. 보여져요. 그러나 속사람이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은 겉사람만 위해서 그냥 몸부림치고 수고하고 애쓰고 뭐 그렇게 사는 건 하늘나라에 큰 보탬이 안 돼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히 잘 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속사람은 썩지 않는다 그 말은 속사람은 죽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속사람을 여러모로 표현하는데 또 숨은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속사람은 안 보입니다. 그렇죠? 속사람이 보이지 않으니까 안 보여. 마음이 있지만 마음이 보입니까? 마음이 있는데 안 보여요. 영혼이 있지만 보입니까? 안 보여요. 그러나 영안이 밝은 사람은 보면 알 수 있어요. 영안이 밝으면 알아져요. 아, 저 사람 영이 어리구나. 아, 저 사람 영이 많이 자랐구나. 그 영적으로 그게 분별이 돼요. 알아져요. 예, 저 사람은 가치관이 땅에 끝까지 죽고 썩는 것밖에 모르는구나. 정말로 가치관이 하늘에 신뢰한 영원한 것을 위해서 뭔가 투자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모습이 그 사람 속에서 나타나져요. 그러니까 아, 그 사람 영성 괜찮구나. 영의 나이가 많이 성장했구나. 그래서 영성훈련을 구체적으로 깊이 들어가면 그 사람 영적 나이를 진단도 하고 또 잘 자라도록 또 여러 가지로 조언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4절에 보니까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속사람을 갖다가 숨은 사람, 온유한 사람, 안정된 마음, 썩지 아니하는 것으로 하라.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다 그랬어요. 숨은 사람, 속사람은 늙지 않고 쇠약해지지를 않는다 그 말입니다. 겉사람은 늙고 쇠약하면 이제 세상을 떠날 때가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속사람을 위해서 정말로 시간을 투자하고 그 기도지요. 속사람을 위해서 정말로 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좀 성찰하고 자신을 돌보고 그 중요하지요. 그런 우리가 특별히 새벽에 좀 교회에 오셔서 조용히 자기 속사람을 돌아보고 속사람을 관리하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지혜를 받고 영감을 받고 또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그래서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속사람은 거듭난 영입니다. 거듭난 영을 속사람으로 해요. 안 믿는 사람은 아직 거듭나지 않았잖아요. 속사람이라고 말할 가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속사람은 거듭난 영은 값진 것이다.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 말입니다. 그래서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자꾸 새로워진다. 고린도후서 4장 오늘 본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져. 연세가 많아도 새로워져. 지금 김형석 교수가 130인가 140인가 그래요. 지금도 몸도 건강하지만 그 영, 속사람, 그 인격, 지성 너무 훌륭해요. 건강하고 지금도 강의 다니셔.
성서 강의하고 기차 타고 포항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강의하러. 대단한 분입니다. 그 양반 우파 애국자입니다. 참 나라를 보는 그런 선견 지식이 아주 분명하고 똑똑해요. 영적으로도 통찰력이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연세가 100세가 넘었는데도 백성들이 존경해요. 제자들이 존경하고 흠잡을 데 없어요. 물론 사람이 흠이 다 있겠지만 그래도 별로 흠잡을 데 없어요. 아주 인격적으로 영적으로 존경스러운 한국의 보배입니다. 100세가 넘은데도 강의 다니신 거 봐요. 그 입에 나오는 말씀이 아주 주옥 같아요. 한마디도 버릴 게 없어요. 유튜브에도 늘 올라오더라고요. 참 그래, 우리가 영성이 나이가 많아도 영성은 날로 날로 새롭고 속사람은 새롭고 강건하고 속 영혼이 잘 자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그랬어요. 속사람은 자꾸 새로워진다 그 말입니다. 겉사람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고 없어지겠죠. 그러나 속사람은 영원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자꾸 자꾸 자라갑니다. 많이 많이 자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 말씀 보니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속사람은 썩지 않아, 더럽지 않아, 쇠하지 않아. 얼마나 그 하나님의 유업을 잇게 한다 그랬어요. 음식은 부패하고 썩지요. 그러나 속사람은 썩는 일이 없다 그 말입니다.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후패하지 않는다, 썩지 않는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속사람은 값진 것이다. 보배가 값지잖아요. 보배가 값진 것인데 속사람이 건강하고 깨끗하면 천사가 흠모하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존경받는 인격되고, 그렇게 우리가 속사람을 잘 가꾸자 그 말입니다. 겉사람도 물론 가꾸면 이쁘잖아요. 그렇지만 속사람을 어떻게 잘 단장하냐? 기도와 하나님 말씀으로, 온유와 사랑으로 속사람을 잘 가꿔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또 흠모할 만한 그러한 인물되고 영향력 있고 많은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덕스러운 인물, 존경스러운 인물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만큼 믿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덕스럽고 존경스러운 인물 되겠지요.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 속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해서 속사람이 가장 원하는 소원 한 가지가 뭔지 아세요? 예배입니다. 속사람은 예배 드리는 걸 가장 즐거워해요. 예배 드리는 걸 가장 기뻐해요. 이 속사람은 하나님 앞에 그저 예배를 잘 드려서 그 예배를 통하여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신을 바라보고 사명을 발견하고 결단하고 응답받고, 얼마나 이 예배를 가장 사모하고 중요시 여기는 것이 바로 속사람인 것입니다. 영혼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에 신령과 진리로 예배한다 그랬죠. 예수님께서 이 수가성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신령과 진리로. 신령이 뭡니까? 성령 충만하고 진리, 하나님 말씀 충만하고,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축복이 있고, 예배를 통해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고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기를 소홀히 여기면 안 돼요. 예배를 철저히 잘 드리는 자가 하나님이 기뻐하고 은혜를 베풀고 축복해 주시고 영이 속사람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믿음은 속사람을 통하여 온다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은 겉사람으로만 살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속사람으로 하나님과 교통해요. 하나님과 교통은 속사람이 내 영혼이란 말이에요. 영혼이 하나님과 교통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속사람이 하나님을 잘 믿으면 기적이 일어나고 응답과 축복이 있고, 근데 주여 믿습니다 해도 입에 침이 튀어나오도록 해도 아무런 응답이 없고 기적이 없는 거는 아직도 그 사람은 속사람으로 그런 게 아니라 겉사람으로 그랬어요. 교회 다니지만 겉사람으로 믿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해도 아무런 응답이 없고 아무런 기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겉사람하고 기뻐하지 않아요. 그 사람 영혼, 속사람을 보고 응답하고 기적을 베풀고 축복해주고, 그러니까 기적과 능력은 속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이 내 속사람이 영혼이 와서 나타날 때 기적이, 능력이, 응답이, 축복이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영혼이 잘 되기를, 속사람이 잘 되기를 우리가 정말로 힘써야 되지요. 겉사람 육이 잘 되기만 힘쓰는 것 말고 속사람이 영혼이 잘 되기를 더 힘써야 된다 그 말입니다. 속사람의 믿음으로 입으로 시인하고, 그럴 때 그게 산 믿음 되고 기적이 일어나고 생산, 좋은 걸, 능력을, 하나님의 축복을 생산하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속사람의 믿음이 입으로 시인할 때 기적, 표적, 하나님의 능력, 응답, 축복 이러한 것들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보니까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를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능력, 속사람을 통해 오는 겁니다. 영혼을 통해 오는 겁니다. 영혼의 속사람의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잡아당기고 그걸 간직하고 그것이 나타나고, 이 속사람을 통해 성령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기적의 축복의 역사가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속사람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고, 속사람은 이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표적과 기적을 나타낸다. 이 속사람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야 되겠죠. 또 속사람이 장성해야 되겠죠. 속사람이 나이가 있어요. 나이가 자라야 됩니다. 근데 제가 여러 군데 다녀보지만 이 속사람이 강건하거나 속사람이 나이가 좀 많이 성장한 그런 사람 좀 보기 드물어요. 흔하지 않아요. 다가 영이 어려요. 대다수가 영이 어려요. 대다수가 영이 어립니다.
영이 건강하고 장성한 사람은 참 존경스럽죠. 위대하고 너무나 좋은 분들인데 그런 사람은 보기 좀 드물어요. 보기 드물어요. 우리 메리교도 속사람이 강건해서 속사람이 장성해서 영향력이 있고 그런 사람 영향력이 있어요. 믿음의 덕을 세우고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고 많은 사람이 우러러보고 존경하고, 존경하고 우러러봐요. 아, 저분 참 훌륭한 분이다. 왜? 속사람이 건강하고 장성했으니까. 그런 사람, 속사람이 건강하고 장성한 사람은 절대 멸시도 하거나 무시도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속사람이 어리고 병들고 겉사람으로만 행동하고 신앙생활하면은 조롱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비웃음거리가 되고 부덕스럽고 그 다 겉사람으로 하는 일들입니다. 속사람이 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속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난 영이라고 그랬어요. 숨은 사람이라고도 그랬지요. 눈에 보이지 않죠. 속사람은. 그러나 이 거듭난 영은 썩지 않다 그랬죠. 온유하고 안정된 심령이다. 베드로전서 3장 4절에 있어요. 그래서 속사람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다. 온유하고 안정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온유와 겸손과 사랑, 안정된 마음, 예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속사람이 강건하면 예수의 마음을 가지게 된다. 그 말씀이에요. 아까 조금 전에 수원에서 친구 목사님이 카톡을 보내왔어. 보니까 무슨 내용인가 하니까 내용이 너무 좋은데 웨슬리 목사님이 존 웨슬리잖아요. 영국에서 부흥운동을 일으키잖아요. 근데 같은 시대에 웨슬리와 겁막는 그런 또 조지 휘필드란 목사가 그 양반도 영성의 대가요. 그 웨슬리하고 거의 맞먹는 영성의 대가요. 같은 시대에 대단한 영성의 대가입니다. 두 기둥입니다. 그런데 신학이 서로 다르다고 그래요. 웨슬리의 신학과 이 조지 필드의 신학이 다르대요. 그러면 신학이 다르고 교리가 다르니까 서로 충돌할, 마찰할 가능성이 있어. 그래도 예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온유와 겸손으로 마찰 안 하고 충돌 안 하고 덕스럽게 은혜롭게 성령 운동을 해야 되니까 그랬는데 어느 누가 물었어요. 조지 휘필드 목사에게 물었어요. 목사님, 웨슬리 목사님하고 그렇게 교리가 다르고 신학이 다르고 이게 좀 노선이 다른데 영적 노선이 천국에 웨슬리 목사님 천국 갈 수 있을까요? 그래 물었어요. 이제 그러니까 조지 휘필드 쪽에 거기 제자겠죠. 그러니까 웨슬리 목사님 교리와 신학이 좀 틀리니까 반대니까 웨슬리 목사도 천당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었어.
그러니까 휘필드 목사님 뭐라고 하니까 천당 가도 웨슬리 목사님 못 만난다 그랬어요. 못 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생각하기를 아, 그러면 웨슬리 목사님 천당 못 가나 보다. 그런 쪽으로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휘필드 목사님 또 뭐라고 하니까 천국에 웨슬리 목사님은 하나님 보좌 가까운 데 계시고 우리는 천국 가도 보좌에서 먼 발치 멀리 멀리 변두리에 우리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웨슬리 목사님 만날 수 없다. 얼마나 은혜롭고 덕스러운 얘기입니까? 뭐 교리 얘기, 신앙 얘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휘필드 목사님 웨슬리와 맞먹는 영계의 거석이지만 천국 가면 웨슬리 목사님 못 만난다고 해요. 웨슬리 목사님 우리보다 더 위대하고 더 훌륭하고 더 존경스럽고 그는 보좌 가까운 데 계시다. 우리는 먼 변두리이기 때문에 만날 수 없다. 얼마나 덕스럽고 은혜로운 말입니까? 듣는 사람들이 감동이 되잖아요. 그 겸손하고 온유하고 예수의 마음은 온유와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또 안정된 마음. 그래서 속사람이 강건하면 온유하고 부들부들하고 따뜻하고 겸손한 예수의 마음. 그 속사람이 강건하고 깨끗하면 그렇다고 말입니다. 혈기 부리고 신경질 부리고 지랄바락하고 누가 그러죠? 겉사람이 그러는 거야. 속사람은 병들고 속사람은 약하고 어리고 속사람은 별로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직분 중요하지만 오래 믿은 연조 중요하지만 정말로 덕스러움, 온유하고 겸손하고 따뜻하고 다 품을 수 있고 다 안을 수 있고 그런 너그러운 이 마음, 이 속사람이 깨끗하고 건강하면 예수의 마음을 닮아서 그렇게 된다. 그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5장의 팔복 우리가 잘 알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 이 속사람이 강건하고 깨끗한 그 예수의 마음. 팔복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팔복은 예수의 마음입니다. 이 속사람이 강건하면 이 팔복이 내 안에서 이게 살아붙어 생명이 돼서 이게 삶에서 향기가 되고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고 덕을 세우고 이러한 우리가 속사람이 깨끗하고 장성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속사람이 청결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속사람이 깨끗하고 청결해야 하나님을 만난다. 그 말씀이에요. 겉사람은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닙니다. 속사람이 강건하고 깨끗하고 장성해야 하나님과 교통이 잘 되고 하나님과 신령한 영적 교제가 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을 받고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나타나고 이 속사람이 강건할 때 그런 역사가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로 속사람이 훌륭한 장성한 분 보면 너무 존경스럽고 제 생애에 그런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았어요. 몇몇 사람이 있었어요.
정말로 속사람이 강건하고 참사한 분들, 제가 이 시간 다 얘기할 수가 없어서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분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배웠고 또 훈련도 받았고 영향을 받은 제가 존경하는 그런 속사람이 항상 영적 거인, 그 속사람이 영적 거인이란 말입니다. 그 밑에서 듣고 보고 배우고 훈련받고 제가 그렇게 살아왔어요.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지도자 잘 만나는 거, 영적 거인 밑에서 잘 훈련받는 거 참 중요한 것입니다. 영적 거인 밑에 거하라. 그 아래서 배우고 훈련하면 영이 잘 건강하게 자란다. 속사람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속사람은 최초로 어떻게 생겼냐? 창세기 2장 7절에 가니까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아담을 만들었지요. 그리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을 때에 속사람이 태어난 거예요. 흙으로 지음받은 인생이요, 겉사람입니다. 흙으로 지음받은 인생은 겉사람인데 코에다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을 때에 영혼이 그 속에 들어갔다면 그 생명이라고, 그게 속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코에다 생기를 불어서, 그래서 미국의 목사들을 한국에 와서 집회하는 거 보면 안수할 때 바람을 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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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목사들은 안 그러죠? 미국 목사들은 바람을 불고 기도를 해요. 그때 생기가 흘러나갑니다. 입에서 생기가, 성령의 프뉴마가 흘러나가죠. 그런 이제 그 양반들의 영성의 특징입니다. 한국 사람하고 좀 영성이 좀 조금 다르지요. 아주 그분들이 깨끗하게 살아요. 너무 정결하게 살고 또 속사람이 강건하고 하나님과 아주 이 일문일답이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참 훌륭한 위대한 선지자적인 그런 탁월한 저 미국의 목사님들 한국에 집회할 때 많이 옛날에 많이 쫓아다니고 참석하고 그래봤고 그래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속사람이 잘 되려면 영적 거인 아래에서 훈련받고 지도받고 교육받고 그것도 중요하다. 그 말씀이요. 인생길에 영적 지도자를 잘 만나는 거 복중의 복입니다. 영의 지도자를 잘 만나는 거 최고 축복입니다. 세상에서도 사람 잘 만나면 칠세길이 열리기도 합니다. 물론 중요해요. 그러나 영계의 거성을 만나서 그 영계의 거성으로부터 영적인 줄을 잡고 중요한 겁니다. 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영적 거인의 아래서 영의 줄을 잡고 거기서 연단받고 훈련받고 지도받으면 영이 이쁘게 건강하게 잘 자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사람을 숨은 사람, 이렇게 능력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은 속사람과 함께한다. 하나님은 속사람과 같이 교제하고 역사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말씀은 많은데 다 내용이 비슷비슷한 그저 반복되는 얘기 같은데 중요한 건 내 자신, 내 영혼이 어떠한가. 오늘 내 영혼을 진단하고 내 영혼이 깨끗할까? 내 영혼이 건강한가? 내 영의 영적 나이는 도대체 내 몇 살일까? 영적 나이가 몇 살일까?
육의 나이도 20세 넘어가야 자립해서 혼자 살 수가 있어. 그렇죠? 영적 나이도 20세가 넘어야 하나님께 쓰임받는 좋은 복음의 군사가 되고 일꾼 될 수 있어요. 영적 나이가 어리면 복음의 군사로 하나님 앞에 이쁘게 아름답게 쓰임받기 어려워요. 영적 나이가 20은 넘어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도 일꾼이 됐다. 할렐루야. 이 영성제 다 읽고 진단도 하고 상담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래서 영을 잘 관리하고 다듬고 그러는 겁니다. 제가 그런 사역을 많이 해왔었어요. 자, 이제 결론으로 내려갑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냐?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 바울이 한 말씀이죠. 그러니까 속사람이 강건하면 사망 권세를 이긴다. 속사람이 장성하면 사망 권세를 이긴다. 물론 육의 사망을 이길 수 없겠지만 영적 사망 권세를 사탄, 마귀, 어둠의 세력을 이긴, 영적으로 강건하고 속사람이 강건하면 사탄 마귀를 이긴다. 예수님으로 꾸짖고 대적하고 쫓아버리고 때려잡고 마귀를 때려잡는 영권 있는 우리가 사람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마귀 때려잡는 영권, 그래서 속사람이 강건해진다, 그 말씀이에요. 이 진리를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 있잖아요. 음부의 권세가 누구입니까? 사탄 마귀잖아요. 사탄 마귀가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을 절대로 이길 수 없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영권이 있고 기름 부음이 있고 은사와 능력이 있고 영적으로 강건한 사람은 얼마든지 마귀를 이기고 마귀를 물리칠 수 있고 마귀가 하나님의 종들을 깔보고 무시하고 짓밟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 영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강건하고 장성한 영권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고 마귀가 함부로 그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고 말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편에 하나님의 사람인가, 마귀 편에 마귀 사람인가. 제가 목회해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마귀 편에 선 사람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속색이죠. 애맥이죠. 아주 골치 아프죠. 마귀 편에 서서 영혼이 뭐 속사람이 말할 필요가 없어. 형편없죠. 그것도 모르거든 본인이. 우리가 영적으로 강건하고 장성하고 속사람이 깨끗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덕스럽고 존경스럽고 영향력 있고 은혜롭고 사랑스럽고 본이 되고 할렐루야. 그런 우리가 영적인 거인이 우리 매일게 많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계속 반복되는 얘기 같지만 내 영혼을 진단하고 속사람이 강건하고 장성하고 예수 생명 충만하고 은혜와 진리가 넘치고 그래서 세상을 이기고 죄와 마귀를 이기고 영권의 사람이 되어서 넉넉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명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강건하고 깨끗하게 주옵소서. 온유 겸손한 사랑의 사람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의 성품을 발복을 가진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가 되고 은혜로운 가정이 되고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받는 자 되고 천국에서 큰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곧 다섯 조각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